한국 전장에서 새롭게 떠오르는 T T1123 전차는 강력한 화력과 미래형 기술로 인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T T1123 전차가 어떻게 움직이고 어떤 성능을 보여주며 실제 전투 환경에서 어떤 위력을 발휘하는지 생생하게 담아낸다. 카메라가 전차의 장갑 라인을 따라 이동하면서 드러나는 고강도 복합장갑 구조는 적의 직사 공격은 물론 최신 대전차 미사일에도 강한 방어력을 보여준다. 전차가 엔진을 가동하며 지면을 흔들 때 들려오는 묵직한 사운드는 마치 거대한 강철 생명체가 살아나는 듯한 느낌을 준다. T T1123의 주포는 차세대 포탄 자동 탑재 시스템을 적용하여 반응 속도를 극대화했으며, 실제 사격 장면에서는 목표 지점을 정확하게 추적해 빠른 속도로 포탄을 발사한다. 주변 지형이 흔들릴 정도의 충격파는 이 전차의 파괴력을 실감하게 만든다. 또한 T T1123은 한국 지형에 최적화된 다목적 현가장치를 갖추고 있어 산악지형, 모래지형, 도심장애 구간 등 어떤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기동할 수 있다. 영상 속에서는 전차가 급경사 언덕을 오르며 균형을 유지하는 모습과 좁은 도심 골목을 부드럽게 회전해 빠져나가는 장면이 담겨 있어 높은 기동성과 민첩성을 확인할 수 있다. 전차 상단에 장착된 열영상 센서는 야간 작전에서 탁월한 시야를 제공하며 어두운 지형에서도 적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포착한다. 실제 야간 촬영 장면에서는 T T1123 이 적 외곽 주변을 정밀 감시하며 목표를 빠르게 분석해 대응하는 모습이 강조된다. T T1123의 내부 조종석은 완전 디지털화된 패널과 자동 통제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조종수는 최소한의 동작으로 최대 성능을 끌어낼 수 있다. 영상에서는 조종석 내부 인터페이스와 실전 모드 전환 과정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전차가 훈련 지역에서 실제 상황을 가정해 전술 기동을 전개하는 장면이 강한 긴장감을 전달한다. 바람을 가르는 전차의 속도, 훈련장에 울려 퍼지는 엔진 진동, 포신이 목표를 향해 천천히 회전하는 순간까지 모든 장면은 T T1123의 존재감을 극대화한다. 마지막에는 전차가 넓은 평지에서 전속력으로 돌진하며 작전 완수 장면을 연출해 시청자에게 강렬한 여운을 남긴다. 이 영상은 T T1123 전차의 파워, 기술, 속도, 전략적 움직임을 모두 담아낸 최강의 기록으로 전차 팬들에게 최고의 몰입감을 제공한다.